할렐루야. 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곡식과 가라지. 곡식 같은 삶이 있고 가라지 같은 삶이 있다 알게 되었습니다. 곡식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 하나님을 섬기는 삶, 하나님의 뜻을 귀하게 여기는 삶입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삶입니다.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 허물까지 함부로 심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삶, 바로 곡식 같은 삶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삶입니다. 가라지는 불사른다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불이라는 말씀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구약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불심판한다, 불사른다, 불로 꼬시른다 라는 말씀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예언은 예수님 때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바로 불심판이었습니다. 불심판으로 모든 것을 구분하셨습니다. 악이 무엇인지 선이 무엇인지 불심판이었습니다. 왜 불심판일까? 불심판이 무엇일까? 불이 무엇일까? 이것을 알 때 다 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말씀이 곧 생명입니다. 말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다 합니다. 고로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 항상 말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삶을 개척합니다. 말 때문에 심판을 받기도 하고 말 때문에 축복을 받습니다. 말 때문에 운이 좋고 말 때문에 재수가 없습니다. <coughs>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잘해주지? 알고 보니까 아주 오래전에 말을 잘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도움을 줬습니다. 위로를 줬습니다. 저 사람 왜 자꾸 나에게 해를 가할까? 알고 보니까 말을 잘못했습니다. 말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말입니다. 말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말이 곧 생명입니다. 사람들은 말이 생명이라는 것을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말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우리의 언어는, 우리의 표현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바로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즉 생각이 너무 귀하다는 것입니다. 생각은 보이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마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보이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사람의 말입니다. 그 사람의 말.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생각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을 정확하게 들어야 합니다. 정확한 진리를 알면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섭리를 해오셨는지 하고 계시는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알고 뜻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인류를 버리신 것이 아니구나. 인류를 너무 사랑해서 천국의 곳간에 들이기 위해서 아, 심판하시는 거구나. 불로서 심판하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불. 불이 무엇일까? 바로 불은 말씀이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불로서 심판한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였습니다. 혀는 곧 불이라 하였습니다. 혀 때문에 여러분 삶을 불살라 버립니다. 공든탑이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혀 때문에. 혀가 정말 더러운 혀는 인생을 망하게 하고 깨끗한 혀는 인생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거듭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이 있고 사람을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말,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네가 보기에는 거짓말이지. 그러나 생명을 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자기 생각에서 거짓말이지. 자기 입장에서 거짓말이지. 하늘이 보시기에는 거짓말이 아닙니다. 생명을 살리고 있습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당신 병 그거 별거 아닙니다. 집에 가서 백 일만 열심히 몸가짐을 잘하세요. 제가 주는 약 먹고 그리고 운동하고 대신 밀가루 먹지 말고 술 담배 하지 말고 하루 세끼 꼬박 제때제때 밥을 해서 식은 밥 먹지 말고 꼭 밥을 해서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백 일 뒤에 오세요. 딱 백 일만. 백 일 뒤에 술 마셔도 되니까. 뭐 백 일 뒤에 가니까 고비를 넘겼습니다. 원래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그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못생긴 아이에게 아이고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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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쁘다 못하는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왜 거짓말하는데? 못생겼는데 못생겼다 해야지. 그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자기 관점에서 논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느냐 생명을 죽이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느냐, 그 사람을 사망권으로 인도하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불로서 심판한다 했는데 지금까지 불로서 심판하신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원자폭탄 두 번밖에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화산, 화산이 지구촌을 덮진 않았습니다. 용암이 지구촌을 덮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 불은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그 불은 말씀이었습니다. 살아생전에 죄값은 말로서 심판을 받습니다. 십 년, 구 년 감옥에 가야 된다. 말로서 때려버립니다. 그러면 진짜 가게 됩니다. 사형, 말로서 사형하면 진짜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너무너무 불안합니다. 말씀이 곧 불이었습니다. 이 세상은 불로서 심판하고 계십니다. 불, 태양 보세요. 태양이 뜨면 끝나는 것입니다. 어둠이 다 물러가는 것입니다.
태양으로 인해서 모든 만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람도 태양을 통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게 불입니다. 불. 불. 성경에서는 태양을 하나님이라 표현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성경이 없었을 때도 사람들은 태양을 숭배했습니다. 태양을 경외했습니다. 태양을 신격화했습니다. 왜? 신으로 여겨지니까. 신 같으니까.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태양을 신으로 여기면서 정말 생명을 사랑하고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생명을 생명으로 인도한다면 죽음으로 인도하지 아니하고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믿어도 생명을 죽이고 아무리 예수님의 제자라 할지라도 레위 지파같이 레위같이 시므온같이 생명을 함부로 죽이고 살생하며 살아가면 절대 곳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나는 너를 모른다. 나는 너를 모른다. 모르는 것입니다. 왜? 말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 제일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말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아멘 해야 합니다. 왜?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다음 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음 생 지옥이 있다고 합니다. 지옥. 여러분, 천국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계신 곳이 천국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지 못하는 곳, 하나님이 함께할 수 없는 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그게 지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 천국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이 지옥입니다. 정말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때요? 환상을 보지 않습니까? 지옥 갔다 왔다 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용광로에 갔다 왔다 하지 않습니까? 불못에 갔다 왔다 하지 않습니까? 진짜 그런 곳이 있을까? 진짜 그런 곳이 있을까? 그렇게 보일 뿐입니다. 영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보일 뿐입니다. 살아생전에 사람을 내 태워서 죽인 사람이 있습니다. 말로서 사람의 심정을 완전히 후벼파고 악을 행한 자들은 다음 생에서 그대로 받습니다. 마치 우리 몸이 불구덩이에 들어가듯이 영혼이 불구덩이에 들어가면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 진짜 불로 심판하지 아니하시듯이 말씀으로 심판하시듯이 다음 생도 마찬가지 영혼이 그대로 받습니다. 살아생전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어떤 삶을 살았냐에 따라서 똑같이 고통을 받습니다. 영혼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영혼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면 구천을 떠도는 귀신이 되면 얼마나 고통스러운 줄 아세요? 고통을 받으면 받을수록 정신 차리는 것이 아니라 더 사악해집니다. 더 악해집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계속 상처를 받으면요, 사람이 악해져요. 사람이 괴팍해집니다. 영혼 또한 마찬가지. 괴로우면 괴로울수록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저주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용광로 불못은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구약 사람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재림한다, 예수님이 오신다, 불로서 심판한다, 지구가 막 불에 타더라, 환상을 보지 않습니까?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내가 간다, 온다 했다는 거예요. 구름 타고 오신다 했다는 거지. 불로서 심판하고 다 죽인다 했습니다. 그런 계시를 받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계속해서 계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걸 풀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 구약에 하나님이 불로서 심판한다, 불로서 심판한다 무서운 말씀을 선포했는데 알고 보니 말씀 심판이었습니다. 말씀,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사느냐 죽느냐 운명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다음 생 영혼 또한, 영혼의 인생 또한 마찬가지, 영혼의 운명 또한 마찬가지. 천국과 지옥은 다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은 천국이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곳은 지옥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줄 아세요? 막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탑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 화병에 걸리면 속이 탄다라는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육신이 뭐가 타? 불, 불 지피지도 않았는데 왜 가슴이 탄다 그럴까? 진짜 타요. 그만큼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그렇습니다. 영혼이 죄값을 치르는데 진짜 가라지가 불로서 가라지를 불사르듯이 영혼이 불에 타는 느낌이 듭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고통을 영적으로 느껴버리고 영안에 띄면 진짜 영혼이 불구덩이에서 헤엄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지옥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단을 지옥에 가뒀다 그러면 그 불구덩이에 빠진 지옥이 어떻게 멀쩡하게 이 세상에 나와서 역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지옥이 아닙니다. 이 땅이 천국이자 곧 지옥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늘나라 못 가고 구천을 떠도면 이 땅은 지옥입니다. 이 땅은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영혼에게는 구천을 떠돌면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줄 아세요? 얼마나 불안해하는 줄 아세요? 얼마나 무서워하는 줄 아세요? 그리고 더 진짜 더 심한 지옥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땅은 그나마 다행이지. 저 우주의 어떤 별에 하나님의 사랑이 미치지 않는 곳에 거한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영혼이 얼마나 예민한데 별들은 생물이 존재하지 않는 별, 별들이 다 태반입니다. 상상을 초월합니다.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영들은 슝 하면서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내가 저 우주로 올라갔다. 가니까 지옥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구천을 떠도는 귀신들도 있고 구원받지 못한 영들도 있고 휴거되지 못하는 영들, 바로 지옥입니다. 하늘로 올라간 것 같은데 휴거된 것 같은데 하나님 계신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곳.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줄 아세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저 육신을 쓰고 있을 때 내 자신이 귀한 것처럼 구원의 길을 어떻게 걸어갈까? 아니 제가 어떻게 곡식 같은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간단합니다. 네가 귀한 것처럼. 네가 귀하지 않냐? 네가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하면 어떻냐? 때려 죽이기, 맞아 죽길 원하냐? 네가 맞아 죽길 원하냐? 입을 확 누가 째길 원하냐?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늘법에 맡기고 이 땅에 법이 있다는 거예요. 영과 육이 있듯이 하늘법과 땅의 법에 맡기고 너는 네가 길을 가도록 하라. 곡식 같은 삶을 살도록 하라. 꼭 그래야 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곡식과 가라지 말씀 마무리 지었습니다. 불로서 심판하시는 하나님, 네, 매일매일 생명의 말씀 진리로 우리를 심판하고 계십니다. 죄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구원의 길로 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저희들은 교훈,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생에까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꼭 곳간의 천국에 가길 원합니다. 꼭 살아생전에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믿고 섬기며 살아가듯이 우리가 육신이 이 땅에서 한 줌의 흙이 되었을 때 우리의 영혼은 꼭 하나님 품에 안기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랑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귀한 영혼이 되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 모두 다 알곡이 되어서 곡식이 되어서 곳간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